안녕하십니까? 영리학자 정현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 계사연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목화토금수 중에서 계수는 임수는 바닷물이요, 계수는 감로수가 됩니다. 빗물에 해당이 됩니다. 음의 기운으로 말하면은 음기가 가장 냉습하고 서늘하고 추운 음기, 강한 음기를 수은의 기를 보는 겁니다. 물의 기운을 보는 겁니다. 우리가 이 지구상에 비가 내리지 않는다면 수분이 고갈이 되면 생태계가 돌아가질 않습니다. 그 사주에 수가 있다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그 다음에 요 화수라고 하는 건 뭐냐? 윤합격이라고 하는 거예요. 윤합격. 물이라고 하는 건 높은 데서 낮은 데로 흘러가고, 땅의 지하수는 위아와 가, 위, 위로도 가고 내려도 가고 물길에 따라서 순리적으로 갑니다. 윤합격입니다. 윤합격은 뭘 얘기하냐? 두뇌회전을 얘기하는 겁니다. 머리가 잘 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윤합격. 그 물의 성질의 개념을 잘 아셔야 돼요. 그 다음에 물이라고 하는 건 현무라고 해가지고 순을 현무, 음흉하다고 보는 겁니다. 말하자면 자기의 속마음을 잘 드러내지 않는다 이거죠. 음흉하다라고 하는 표현도 맞습니다. 물의 성질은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물의 성질은 뭐냐? 반항적인 성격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반항심. 그래서 우리가 인생의 운명을 이렇게 보면은 사주팔자대로 살다 가는 거예요. 팔자는 운명은 지배하는 요소는 뭡니까? 두 가지로 요약될 수가 있어요. 하나는 그 사람의 성격, 하나는 그 사람의 재능입니다. 어느 분야냐. 그래서 우리가 팔자를 제대로 분석을 하고 자녀를, 장래를 우리가 교육을 시킬 때 우리가 부모들이 알아야 될 거는 사주 감명을 제대로 해서 아들과 딸, 자기 자신의 장래, 자녀들이 적성과 성격이 뭔가 하는 걸 알고 장단점을 알고 재주가 전문성이 뭔가를 제대로 알고 그거를 장래를 진로를 열어주는 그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막연하게 부모의 자기 자신의 그 관념을 가지고 고정관념을 가지고 어, 못 이룬 한을 이루려고 자식에게 직업을 강요하는 거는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그래서 자녀교육의 진로를 보려면은 아, 영리학자의 사주를 제대로 감명을 해서 봐야 되는 겁니다. 왜 그러냐? 운명을 지배하는 거는 성격과 재능이기 때문에 그거를 사주를 봐야 제대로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의 인간의 운명이 왜 사주팔자가 많으냐? 팔자에 직업이 나오고 재능이 나오고 성격이 나오거든요. 그 다음에 밑에는 수국화입니다. 요 화라고 하는 거는 뭡니까? 태양화에 속합니다. 병화, 암장에. 그래서 양기에 제일 극성한 왕성한 게 바로 뭐냐면 화라고 병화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계사연주는 뭡니까? 음과 양의 조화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라고 하는 건 뭡니까? 염상격이에요. 아주 활동적이다 이거예요. 정열적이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든지 불태워버린다고 하는 의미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계사라고 하는 그 음양의 조화가 잘 되어 있어요. 음도 강하고 양기도 강하니 음양의 조화예요. 우리가 역학을 감명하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음과 양과 오행에 대한 균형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음양의 조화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 다음 밑에 수국화라고 하는 건 뭘 얘기하느냐. 우리가 일간을 중심으로 해서 육친도 보지만은 일연간에 가지고 있는 그 특징의 연주에 대해서도 육친으로 분석을 해보면은 거의 에, 비슷하게 그 기운작용을 합니다. 우리가 수국합니다. 수국한 뭘 얘기합니까? 재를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주 육친에서 편재나 정재를 우리가 이렇게 봅니다만은 재는 여자로 보고 편재는 다 여자로 봅니다. 정재는 자기의 정초요, 편재는 첩이다, 애인이다 이렇게 보지요. 정재는 정상적으로 번 돈이죠. 편재는 뭡니까? 행재돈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사기를 당하는 원인은 뭐냐? 요 편재라고 하는 행재수를 갖고 있는 사람은 요 행재수를 말하자면 바라는 도박이라든지 어제 큰 어떤 과욕을 내서 어떤 그 돈에 대한 물욕, 여기에 남의 꼬임에 넘어가서 유혹이 돼서 사기를 당하게 되는 것이 바로 편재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운이 좋을 때는 행재가 되게 되지만은 운이 나쁠 때는 돈을 날려버리는 결과가 되는 거예요. 편재는.
요 성질을 잘 하셔야 돼요. 정재라고 하는 거는 자기가 정상적으로 노력해서 번 돈, 알뜰해서 저축해서 번 돈, 그게 정재입니다. 그 정재라고 하는 거는 뭐냐? 안정감을 얘기해요. 어, 그렇게 큰 욕심을 내질 않습니다. 분수를 지킵니다. 분수를 지켜요. 그리고 성격이 뭐냐? 정재가 있는 사람은 여자나 남자나 뭐냐? 좀 옹졸한 데가 있습니다. 옹졸해요. 그럼 옹졸한 게 나쁘냐? 옹졸한 게 나쁜 게 아니에요. 옹졸한 사람이 직장 생활에서 성공을 하는 겁니다. 사주에 비견갑이 있는 사람, 양인이 있는 사람, 백호대살이 있는 사람, 괴강살이 있는 사람, 원진살이 있는 사람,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직장생활 하겠습니까? 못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뭡니까? 양인이나 겁재나 비견갑이나 백호대살이나 이런 것이 있는 사람은 군인이라든지 경찰관이라든지 첩보원이라든지 운동선수라든지 그런 분야로 나가야 돼요. 그런 사람 직장생활 못해요. 그러니까 항상 우리가 자녀 교육의 진로를 위해서는 사주를 제대로 감명해서 자녀의 성격과 재능을 알고 미래에 대한 인생을 지도해 줘야 돼요. 그걸 아셔야 돼요. 팔자에 다 나타나 있어요. 그 성향대로 살다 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 팔자가 맞는 겁니다. 그러니까 재라고 하는 건 바로 뭐냐면은 옹졸한 거예요. 그러니까 모험을 하질 않아요. 분수를 지켜요. 안정감을 가지고 생각하는 그 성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은 평생 파란이 없는 거예요. 파란이 많은 사람은 뭐냐? 벌써 사주를 보면은 재가 없습니다. 재가. 그래서 이 사주는 안정적이고 평안하고 강과 약이 유연하고 부드럽고 음양에 잘 조화가 돼 있고 재정 상태가 좋기 때문에 좋은 연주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사라고 하는 건 뭐가 됩니까? 역마살이 됩니다. 아, 재성역마가 되겠어요. 그러니까 무역업이라든지 오파상이라든지 어, 이런 해외와의 경제 교류, 이게 잘 어울린다고 봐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역마인데 뭡니까? 화려한 역마예요.
화려한 역마니까 뭡니까? 더군다나 말이 역마입니다. 그러니까 여행 안내원, 관광 안내원, 관광 해설가, 그리고 아나운서, 변호사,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 화라고 하는 거 주작이라고 돼 있어요. 주작. 오행의 성질을 아셔야 돼요. 물은 뭐니까 윤합격, 두뇌가 명석하고 임기응변이 좋고, 그리고 음흉하고 속마음을 안 주고, 화는 염상적이고 정열적이고 활동적이고, 그리고 화는 주작이라 그래. 입이 뾰족해 나온 새. 그래서 사주에 병화가 있으면 말을 잘하는 거예요. 표현력이 좋고. 그 말을 잘하니까 뭡니까? 구설수가 많은 거예요. 이게 바로 인간의 운명의 오행의 성질이에요. 팔자에 타고난 자기 오행대로 그 성질대로 그 기운대로 작용을 해서 나가는 게 바로 사주의 이치입니다. 그 이건 역마가 되는 겁니다. 재성의 역마에 <clears throat> 또 재성이 불이에요. 그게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 그리고 역마가 있기 때문에 좀 불안정하다고 보는 겁니다. 역마라고 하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 낭만적인 게 아니에요. 어, 여행이라고 하는 거는 화려하면서도 불안한 요소가 있는 겁니다. 오늘은 여명사주 하나를 살펴보겠습니다. 계사 경신 을해병자입니다. 남자 사주를 볼 때는 재를 봐야 되고 여자 사주를 볼 때는 관을 봐야 됩니다. 관. 그럼 이 사주의 여명은 뭡니까? 계사 경신 을해병자예요. 계사 그래요. 사주를 이렇게 얼핏 보게 되면은 사주에 무슨 육친이 발달되어 있는가 이걸 잘 봐야 돼요. 우선 을해날에 태어났습니다. 을해. 월에 뭡니까? 을경과 정관 합이 돼 있어요. 그 정관은 관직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반듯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반듯한 남자가 밑에 뿌리를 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모범적인 남자를 좋아하는 여자니까 그런 성향의 선택에 우선순위를 두기 때문에 그런 남자를 만난다 이렇게 보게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듯하고 모범적이고 어, 그 자존심도 강하고 품위가 있는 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그런 남자를 만나는 그런 사주다의 여명이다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남자가 환경이 어떠냐? 천간에는 금생수됩니다. 지지에서 금생수되고 또 금생수됩니다. 또 옆에서는 화극금 해줍니다. 그러니까 남자를 뭐냐 한마디로 얘기하면 말로서 피곤하게 하고 또 기운을 빼게 해준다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남편을 편안하게 해주는 사주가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럼 왜 남편을 편안하게 해주지 않느냐? 원인은 어디서 오느냐? 사주에 재가 없어요. 토가 없어요. 역학은 뭡니까? 태가불급이에요. 너무 많은 것도 안 좋고 너무 없는 것도 안 좋은 거예요. 관은 뭡니까? 너무 많아요. 금수쌍청이에요. 맑고 깨끗해요. 그 재가 없다 이 말씀이에요. 그럼 여자가 재가 없으니까 남편을 원망하고 탓할 거 아니에요. 속된 말로 바가지 긁을 거 아니에요. 그 남자가 피곤하니까 안 합니까? 남자가 피곤하게 되는 거예요. 더군다나 이 여자는 상관이 있잖아요. 상관은 말을 잘하잖아요. 표현력이 좋잖아요. 수단이 좋잖아요. 그래서 여자는 뭐냐? 사회활동할 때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 음, 예를 든다면 사회교육 강사라든지 학교 선생이라든지 또 영리학을 배워가지고 운명을 감정하는 하나의 역학자가 된다든지 이런 쪽으로 활동을 해야 돼, 여자가. 그래야 자기가 인생이 뭐냐, 팔자에 없는 죄를 말로 벌어먹고 살면서 인생을 살아가게 되면은 경제적인 안정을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앞으로 뭡니까? 아무리 과학기술 에이아이가 발달된다 하더라도 이 사주 명리학은 뭐냐? 기운학이에요. 연월일시에 탈자나 타고난 천성과 사주를 보게 되는 것이고, 그리고 언제 운이 들어오느냐, 언제 돈이 들어오느냐, 언제 남자가 들어오느냐, 이거를 알고 때를 알고 그 시기를 준비할 줄 아는 그것이 바로 뭐냐, 역학을 배우는 우리의 근본 이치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이 사주를 보게 되면 운세를 봅시다. 경신월이니까 신유, 임술, 계, 갑자로 갑니다. 근데 토가 언제 들어오느냐? 요 축에 들어와요. 축에. 요 토라고 하는 축토라고 하는 건 뭡니까? 아주 영양분이 많은 땅이에요. 요 을목이 제일 좋아하는 땅이 뭡니까? 요 축토입니다. 진토나 술토보다도 을목이 좋아하는 게 축토입니다. 그리고 오래간만에 토를 만나잖아요. 용신으로 볼 때는 뭡니까? 금수가 많으니까 십이월에 안 좋지요. 여기서 감정을 할 때 착각을 하게 돼요. 요 축토라고 하는 거는 뭐냐? 십이월이지만 을목한테는 좋은 거예요. 없는 토가 들어왔어요. 사주에는 조용신이 있고 병약용신이 있어요. 사주에 없는 오행이 들어오는 거, 이게 약, 약, 약이 되는 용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뭐냐? 오, 십오, 이십오, 삼십오, 사십오 세 을축대운에 들어와서는 사주를 수준이 좀 낮은 분이 보면 운이 안 좋다고 얘기할 거예요. 그러나 이때는 대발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주가 음기가 많은데 어떤 얼마나 힘이 들었겠습니까? 계해갑자. 요 갑에서는 좀 좋아졌겠죠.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죠. 비겁이. 왜냐, 신약사주에 비겁이 들어오면은 나한테 도와주는 귀인이 나타나는 거예요. 요거는. 그러나 해자로 볼 때 물이 많은데 물바다가 돼요. 그 부목이 됐다 그래요. 나무가 물이 많으면 떠내려가요. 흙은 없지요. 극은 당하지요. 얼마나 파란만장한 힘든 시기를 겪었겠습니까? 그러나 을축대운세부터 뿌리를 내리, 을목의 뿌리를 내리면서 인묘진 조후로 병화가 용신 아닙니까? 용신이 들어와서 요때부터는 운이 좋다고 봐야 되겠죠. 고생 끝에 뭐가 옵니까? 낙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기에서는 뭐가 들어옵니까? 화가 용신으로 들어오니까 말로 벌어먹고 사는 직업이니까 이때는 자기가 뭡니까? 아, 여러 가지로 사회교육 강사라든지 영리사로 나간다든지 종교계로 나간다든지 포교사로 나가면 크게 대발하는 그런 여명의 사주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주를 우리가 감명할 때는 뭐가 너무 많으냐? <clears throat> 금수가 너무 많지 않습니까? 지도가. 그 토가 없잖아요. 그 조후용신으로 보면 병화가 용신이요. 토가 없기 때문에 토가 들어오면 좋은 것이고, 그리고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포태법을 보겠습니다. 여기 계산은 뭡니까? 을로 보면은 음포태로 영, 요 사가 욕궁에 해당이 된다. 욕궁은 뭡니까? 영마면서 도화가 돼요. 그러니까 이 여자는 여행 중에 로맨스가 있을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관직이나 명예운은 태궁에 들어와 있어요. 태궁에 들어와 있으니까 뭡니까? 관직에 관심을 갖고 시작을 하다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관직이 약한 거죠. 인수는 사궁이니까 공부를 잘 못해요. 이것도 병사궁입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어, 성격으로 보면은 금수가 많으니까 뭡니까? 음기가 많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소극적이 의존적이에요. 양기가 좀 부족해요. 활동적이에요. 그런데 다만 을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이게 해수 위에 나무지만은 굉장히 그릇이 큽니다. 포용력이 있어요. 그래서 요 병인대운에 들어와서는 크게 이름을 날리는 명예를 관이 있기 때문에 명예를 날리는 그런 운세의 여명으로 재물운도 좋다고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주를 감명할 때는 아, 우리가 이, 이 십이신살도 봐야 되고 포태법도 봐야 되고 그리고 육친에 대한 통변에서 어, 금수쌍청이냐 목화통명이냐. 목화통명인 사람은 뭐니까 성격이 아주 화통해요. 이건 깐깐한 거예요. 금이라고 하는 건 뭡니까? 종역격 아니에요. 뜯어 고치려고 그러잖아요. 바꾸려고 하잖아요. 실증이 없잖아요. 끈기가 없는 거예요. 변덕이 심하고. 그러니까 인간관계가 단절이 많이 되는 거예요. 지속성이 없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은 계사연주의 여명, 계사경신, 을해, 병자를 가지고 같이 한번 사주에 대한 통변을 공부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